삼성전자가 업계 최초로 이억 화소의 벽을 뛰어넘은 모바일 이미지 센서 아이소셀 에이치피원과 업계 최소 크기의 듀얼 픽셀 이미지 센서 아이소셀 지엔파이브를 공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영 점 육사 마이크로미터 픽셀 이억 개를 일 점 이이분의 일 인치 optical 포맷 크기에 구현한 아이소셀 HP1 신제품을 공개했습니다. 삼성전자는 지난 이천십구 년 메모리 반도체 설계 기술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업계 최초로 일억 팔백만 화소 이미지 센서를 출시한 이후 이 년 만에 다시 업계 최초로 이억 화소 제품을 출시하며 차세대 모바일 기기의 카메라 변화를 주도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제품은 영 점 육사 마이크로미터 픽셀을 이용해 기존 일억 팔백만 화소 제품 대비 화소수를 약 팔십오 퍼센트 많이 탑재하면서도 optical 포맷의 크기 증가는 최소화했습니다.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촬영 환경에 따라 네 개 혹은 열여섯 개의 인접 픽셀을 조합할 수 있는 삼성전자의 독자 신기술 카멜레온셀이 최초로 적용된 것입니다. 빛이 충분할 때는 영 점 육사 마이크로미터의 미세 픽셀을 활용하고 야경이나 실내처럼 어두운 경우에는 일 점 이팔 혹은 이 점 오육 마이크로미터 픽셀처럼 수광 면적을 넓혀 밝고 선명한 사진을 찍을 수 있습니다. 또한 고화질 동영상을 촬영할 때는 인접 픽셀 네 개를 하나처럼 동작시켜 화각 손실 없이 초당 삼십 프레임으로 팔 케이 고해상도 영상을 촬영하는 기술도 탑재했습니다. 아이소셀 지엔파이브는 일 점 오칠분의 일 인치 optical 포맷에 일 점 영 마이크로미터 픽셀 오천만 개를 구현한 업계 최소 크기의 듀얼 픽셀 제품입니다. 일반적으로 픽셀에는 빛을 모으는 photodiode가 한 개 있는데 듀얼 픽셀 제품에는 모든 픽셀이 두 개의 photodiode를 탑재합니다. 센서의 모든 픽셀이 초점을 맞추는 동시에 색 정보도 받아들일 수 있어서 화질 손상 없이 빠르고 정확한 자동 초점 기능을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삼성전자는 이 제품의 듀얼 픽셀 프로 기술을 활용했습니다. 일반적인 듀얼 픽셀 제품이 자동 초점을 맞추기 위해 피사체의 좌우 위상차만 활용하는 반면 이 제품은 상하 좌우 위상차를 모두 활용함으로써 자동 초점 성능을 한층 강화했습니다. 특히 삼성전자는 픽셀 사이의 절연부를 형성하는 에프디티아이 공법을 처음으로 듀얼 픽셀 구조에 최적화해 photodiode 사이에도 부분적으로 적용했습니다. 이를 통해 초미세 기술 적용에 따라 발생하는 혼색을 최소화하고 전하 저장 용량을 극대화해 일 점 이 마이크로미터 듀얼 픽셀 제품과 동일한 수준의 성능을 구현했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빛이 풍부한 곳에서는 하나의 photodiode를 하나의 픽셀처럼 활용하는 컬러 필터 재배치 알고리즘을 통해 일억 화소의 고화질 사진도 촬영할 수 있습니다.
삼성전자 시스템 LSI 사업부 센서 사업팀 장덕현 부사장은 삼성전자는 초소형 이미지 센서에서의 고감도 촬영을 위한 기술적 난제를 극복하기 위해 독보적인 기술을 확보해 나가고 있다며 한계를 뛰어넘는 고화소 아이소셀 에이치피원과 한 차원 높은 자동 초점 기능을 탑재한 아이소셀 지엔파이브는 차세대 모바일 기기에서의 카메라 트렌드를 선도할 혁신적인 제품이라고 말했습니다.